정연의 About Time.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정연입니다. 네, 오래간만에 제가 책을 좀 가지고 와봤는데요. 네, BigData, 네, 사람을 읽다. 이 책은 비씨카드 빅데이터 센터가 최초로 공개하는 한국인의 소비지도라는 책입니다. 그래서 소비로 보는 사람, 시간, 그리고 공간에 대한 책인데 미래의 창에서 나온 책이고, 네, 비씨카드 빅데이터 센터에서 지은 책이에요. 실은 제가 미래의 창 출판사에서 또 이 책을 또 선물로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안 그래도 한번 이 책에 대한 리뷰를 좀 올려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좀 너무 늦게 올려서 네, 좀 죄송합니다. 하지만 약간 이 책 같은 경우는 제가 실은 약간 처음에 이 제목에 손이 쉽게 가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BigData 하면은 이제 숫자에 대한 얘기일 텐데, 보기도 전에 좀 약간 겁이 나더라고요. 근데 생각보다, 물론 이제 우리가 소비 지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분석만 해놓은 책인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굉장히 재미있는 부분도 조금 많았어요. 꼭 제가 어떤 사업이나 이런 걸 하는 관점이 아니라 소비자 입장에서도 요즘에 뜨는 또 트렌드를 이런 관점으로 볼 수 있겠구나, 좀 생각할 수 있는 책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재미있었던 부분이, 여기 잠깐 사진 제가 보여드릴까요? <laughs> 저도 솔직히 집순이거든요. 근데 집순이, 그 다음에 집돌이에 대한 얘기를 좀 하는 부분이었습니다. 해서 여기 지금 166페이지 좀 보시면은 이제 홈바디, 네, 홈바디인데요. 집의 의미에 대해서 얘기를 하세요. 몇 년 전 뉴스를 비롯한 각종 매스컴에서 3포 세대에 대한 다양한 분석을 쏟아냈다. 3포 세대란 연애, 결혼, 그 다음에 출산을 포기한 세대를 일컫는 신조어이지만 취업난과 불안정한 일자리, 그리고 천정부지로 치솟는 집값 등 그것의 원인이 된 사회적 압박에 대응하는 청년층의 상황은 지금도 크게 달라지지 않은 것 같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길에서 마주하는 수많은 주택과 아파트 중에 내 집 하나 없다는 이런 푸념은 이제 흔한 대화 소재가 되고 말았다.
자, 그런데 여기서 집을 투자나 소유의 개념으로 인식하는 다수의 사람들과 달리 어떤 사람들은 휴식, 편안함, 나만의 가치 있는 공간으로 인식하고 있음을 주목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내 집 마련이라는 꿈을 모두가 꼭 이루어야 할 필요는 없는 것이다. 그래서 이제 조사 결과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해주십니다. 그래서 그 다음 페이지 보면은요. 네, 집순이, 네, 집돌이가 집에서 노는 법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아까 제가 잠깐 사진을 좀 보여드렸잖아요. 자, 집순이, 집돌이라는 단어를 돌아보면 예전에는 그리 좋은 의미로 다가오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요즘 한번 인스타나 한번 검색을 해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한껏 꾸민 젊고 예쁜 여성들의 이미지가 보인다. 자, 집에서라면 저렇게 풀 메이크업을 하고 당장 시내에 나가도 될 차림으로 입지 않아도 될 텐데 굳이 집순이 해시태그를 넣어서 사진을 업로드했다. 자, 소셜 미디어에서 집순이의 언급량을 보면 2015년에는 11만 건, 자, 그리고 2016년에는 35만 건, 자, 그 다음에 2017년에는 59만 건에서 이제 점차 올라가고 있는데요. 자, 연간 감성어들은 긍정의 감성어로 나타났다. 하면서 이제 집 안에서 그 니즈가 다양화됨에 따라 집순이와 집돌이가 여러 가지 형태로 분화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요. 아마 여러분들 휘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편안하게 그리고 가장 소박한 행복을 꿈꾸는 이제 휘게족, 휘게에서 따서 아니면 나 홀로 즐길 거리에 집중하는 홀로족. 자, 그 다음에 집안에서 경험의 극대화를 추구하는 in experience. 그러니까 experience인데 안에서 즐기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인 홈바디 유형으로 분석을 해봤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요. 실은 이 책의 장점은 뭐냐면 각각의 데이터를 좀 분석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어떤 도표 같은 거 그림이 좀 많아요. 집순이라고 하는 이 부분을 보면은 만족 아니면 기분 전환, 행복 아니면 스트레스 해소 이런 단어들이 상위에 있고요. 물론 조금 안 좋은 단어들도 있어요. 무기력이나 귀차니즘이나 게으름이나 외로움이란 단어도 있거든요. 우울이나 아픔도 있고. 그래서 이런 단어들의 포인트가 이제 보이고 있는데 아까 제가 그러니까 나 홀로, 그러니까 홀로 욜로족이라는 이제 홀로족이 부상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중심 키워드가 네, 혼술 아니면 인스타그램이 아니라 집사 스타그램, 뭐 반려식물이나 네, 반려동물 등의 키워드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제가 inexperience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험을 집 안쪽으로, 그러니까 인도어죠. 집 안으로 들여와서 나만의 공간에서 내가 원하는 것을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하는 이런 사람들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주요 키워드가 또 뭐 안마 의자, 뭐 홈카페, 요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가면, 그러니까 정말 이 홈카페 그 관련 물건 있잖아요. 뭐 커피 머신, 뭐 커피 캡슐, 이런 뭐 돌체 구스토, 그러니까 이런 거에 그 이력이 연관 소비를 분석해 보니까 이제 어떻게 나오는지 그 니즈와 구매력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지금 단적인 예로 좀 얘기를 한 거고, 아까 제가 소비 트렌드를 조금 명확하게 볼 수 있는 책이라고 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거를 다 데이터 이렇게 수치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만약에 좀 소비 트렌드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저는 이런 책을 보는 것도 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되게 괜찮았던 것 같아요. 만약에 이 책을 제가 서점에 갔었다면 아마 선택을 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저 자체가 숫자에 많이 약하기 때문에 데이터라는 얘기를 딱 봤을 때, 아, 이거 되게 따분한 숫자 얘기만 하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는 굉장히 재미나게 접근을 하셨기 때문에 저같이 문외한인 사람도 읽으면서 아, 요즘에 소비 트렌드가 이런 식으로 변하고 있구나 라고 좀 생각을 할 수 있는 책이었습니다. 제가 요즘에 좀 많이 바쁜 시즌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실은 지금은 제가 학생분들과 최선을 다해서 내 시험을 향해서 좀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생각만큼은 자주 책을 올려드리지 못하지만 그래도 될 수 있으면 틈틈이 내 책을 읽고 계속해서 동영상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봄이 살짝 오는 것 같긴 해요. 네, 이번 주 실은 좀 눈이 많이 왔었는데, 그래도 이제 봄이 곧 올 테니까 이런 환절기에 여러분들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